Dormammu! I've come to bargain. Dormammu! Dormammu! Dormammu!
자, 반갑습니다. 모바일 혁명 시작 진투레볼루션입니다. 자, 오늘은 그랑카인의 시험, 그랑카인 시험에 비멍충이 독을 발사하는 놈이죠. 예, 독을 발사하는 놈이 지금 현재 아스문트하고 비멍충이가 있는데요. 저는 이 공허의 탑의 속성인 구마 속성으로 비멍충이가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낮부터 해가지고 금방 깼습니다. 그래서 49층까지 클리어를 하고 방송을 통해서 50층 돌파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팅은 현재 구마 세팅이 전체적으로 돼 있고요. 그리고 악마형이죠. 무기와 방어구를 다 장착을 해놓은 상태고요. 주 악센은 나센입니다. 예, 나센으로 세팅을 해놨습니다. 자, 들어가기 앞선에 도핑을 하고요. 자, 들어가기 앞선에 도핑을 합니다. 자, 도핑이 방어구가 없네요. 이번에 새로 나온 젤리가 있는데요. 하나 정도는 뭐 먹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 정도는 먹어두십시오. 15분짜리인데요. 그래, 하나 정도는 먹자. 그리고 구마, 예, 두 개 만들어 놓고요. 자, 방송에 앞서 좀 얘기 좀 해야 되니까 공시령 되고. 자, 그거 다음에 이런 식으로 된 다음에 이제 만찬을 먹고 들어간 거랑 안 먹고 들어간 거랑 좀 차원이 좀 틀리기 때문에 좀 만찬을 먹고 들어가겠습니다. 만찬을 먹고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만찬을 처묵처묵, 만찬을 처묵처묵. 뭐 여러모로 지금 뭘 어떻게 깨는지, 뭐 이렇게 깨는지 공략편들은 다 개개인별로 다 확인할 수가 있는데, 진투 레볼루션 같은 경우는 어제 <laughs> 어제 세팅이 이거였습니다. 아스문트를 깨는 세팅이 바로 이거였어요. 그래서 한 대도 안 맞아서 아스문트를 깨는, 예, 그런 전략이었는데, 제가 오늘 이렇게 해봤는데 죽어도 못 깨요. 그래서 비멍충 같은 경우는 특성 무기와 장비를 장착을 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건 그랑카인의 시험에 공허의 탑 보시면 절첨의 시험 보너스가 있는데요. 이것도 상당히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데요. 공격 강화를 무조건 하십시오. 예, 이게 정말 딱 좋더라고요.
공격 강화를 무조건 하시고요. 그리고 다음에 전투 지원에 영웅의 기억 홀터, 이게 팔라딘이죠. 팔라딘을 무조건 하세요. 왜냐하면 팔라딘이 지가 알아서 디펜스 존을 씁니다. 그의 방어력을 상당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팔라딘을 하시는 게 아크메이지가 가장 좋습니다. 그 다음에 아크메이지 자체적으로 좀 느리기 때문에 이속 증가를 무조건 하십시오. 예, 이속 증가를 하시고, 제가 원래 이 특수에 넘치는 선물 1, 2, 3를 해놨는데 이게 일반 스킬 피해량 증가를 없으면 좀 느리게 깨서, 물론 이렇게 없어도 깨도 되겠지만, 진투는 지금 하나만, 예, 일반 스킬 피해량 50%를 증가를 맞춰놓고 게임에 응했고 49층까지 깨놓은 상태입니다. 자, 그 다음 속성 보겠습니다. 속성 같은 경우가 지금 현재 이렇게 맞춰놨죠. 공허, 예, 공허죠. 지금 제가 이제 뭐 비몽충이가 공허의 탑인데요. 뭐 물론 이제 여러 가지 방안이 많이 있어요. 근데 아크메이지 같은 경우는 이게 평타의 도전기가 상당히 강해야 되기 때문에 명중을 이빠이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명중 이빠이 올리고 그 다음에 피해량 증가를 그 다음으로 올려놨어요. 자, 요런 식으로 세팅을 해서 올라오니까 정말 상당히 편하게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한 30분 만에 49층까지 폴짝 올라왔습니다. 1층부터 해가지고. 예, 그래서 명중을 이빠이 올려라. 그 다음에 방어 쪽은 피해량 감소를 이빠이 올려라. 왜 명중을 올리냐? 평타가 그만큼 상당히 중요합니다. 비몽충에서 중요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이렇게 이래저래 전부 다 많은 유튜버를 공부를 하면서, 물론 우리 김민폐하의 김민 아카데미도 물론 봐왔습니다만은 그렇게 하면 절대 못 깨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명중을 올려봤더니 아니 이게 뭘까요? 상당히 좀 좋은 결과가 나왔어요. 그래서 구마의 특성 비멍충 50층 도전합니다. 자, 들어가기 앞서서 5분 물약 처북처북 한번 하고요. 들어갑니다. 자, 스킬은 레어 스킬 메테오와 임팩트 스킬을 깨놨습니다. 자, 특성을 하나하나씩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시작하자마자 얘가 빵 때려요. 이렇게 피해주고요. 피해줍니다. 그리고 피해주고요. 자, 요거는 피해주고요. 동그란 거 나와 피해주고요. 자, 팔라딘이 저쪽에 지금 그 어그로를 잡았죠. 바로 이거 끝나자마자 디펜스 존을 쓰면서 팔라딘 디펜스 존을 받고 다시 한번, 예, 저거 걸리면 제물됩니다. 자, 요런 식으로, 예, 하고 피해주고요. 좀 밑으로 내려와서 피해주고요. 이런 식으로. 자, 이때 바로, 예, 매직 스틱 갈겨주면서 자, 이거 지금 현재 동그란 거 있지 않습니까? 이 동그란 거. 동그란 거는 그 원형 근들 같은 경우는 무조건 피해야 되고요. 자, 그 다음 나온 것이 이 독벌레인데요. 이 독벌레를 무조건 쳐 죽여야 됩니다. 예. 독벌레를 쳐 죽이지 않으면 나중에 얘가 점프를 곧 있으면 난 등장하는데 점프를 하면서 존나 강해요. 독벌레를 먹거든요. 이렇게 독벌레 빨리 잡아야 돼. 독벌레를. 예. 독벌레를 빨리 잡아서 독벌레를 잡고 나서 저 먹이 사냥에 성공한 비용 독이 강력해집니다 라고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번 저한테 헬렐레 걸리고 이쪽으로 와요. 그 다음에 이렇게 독을 발사합니다. 독을 발사하고, 자, 한 대도 안 달았죠. 자, 근접으로 가서, 자, 이게 차라리 이거를 피하면 좋아요. 이게 피해가지고 가만히 있어. 땡겨가라 그래. 예. 땡겨가는 게 오히려 훨 낫습니다. 이렇게 땡겨가서, 자, 반대로 쥐고 조지고, 자, 다시 한번 조지고, 다시 한번 조지고, 뺑 돌아서 조지고, 자, 다시 한번 뺑 돌아서 조지고, 저거 나오죠, 저거. 자, 여기서 바로 그냥 궁으로 그냥 갈겨서 끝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자, 이렇게 해서 비몽충을 요렇게 아주 쉽게 공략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비몽충 공략편을 제가 올려드릴 테니까요. 좀 더 비몽충을 해결하시는데 많은 도움 좀 되셨으면 좋겠네요. 네, 여기까지입니다.